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크리에이티브 블루투스 오디오 트랜스미터 BT-W 삼 엑스는 고음질을 자랑하며 여러 제품에서 발생하는 틱 노이즈 문제를 해결해줍니다. 가격 대비 좋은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크리에이티브 BT-W 식스는 음질이 뛰어난 블루투스 동글입니다. 제품 사용이 다소 복잡할 수 있지만 즐거운 음악 경험을 선사합니다. 삼 위입니다. 크리에이티브 BT-W 파이브는 뛰어난 음질과 편리한 기능으로 만족스러운 블루투스 연결 경험을 제공합니다. 컴퓨터와 연결 시 C타입 젠더가 필요하니 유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크리에이티브 BT-W 식스 블루투스 동글은 aptX lossless 지원으로 인기를 끌지만 스마트폰에서는 최적화 문제로 아쉬움이 남습니다. 피씨에서는 성능이 더 뛰어나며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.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크리에이티브 BT-W 파이브는 뛰어난 음질과 간편한 설정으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. 다양한 기기에 호환되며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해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합니다. 고해상도 음원을 원하시는 분께 적극 추천합니다.